아빠, 맛있어.
응? 맛있어?
아빠, 맛있, 맛있어.
맛있어? 다음에 또 달콤하지.
달콤해. 음,
응. 수박 다 먹으면 또 사줄게.
음, 뭐야?
나이도 먹고 아빠도 먹고 엄마도 먹게. 응, 아빠 해줄게.
근데, 이거만.
작은 걸로 해줄게. 응.
이만큼 근데,
응, 씨 하나도 없어. 먹어도 돼.
어?
아유, 괜찮아. 떨어진 건 괜찮아. 수박은 아빠도 먹으면 흘려.
수박은 왜 흘려요?
이게 수박이 수분이 많아서 그래. 물이 많아서 그래.
이거 커요.
나는 하나만 더 먹을까?
응.
이거 많이 먹으면 배 아프니까. 이거 씨 하나 빼고, 응, 먹어봐. 세 번 나눠서 먹어. 그리고 빼고. 음, 이건 아빠가 먹을게. 음, 이거 마지막이야.
응. 왜요?
찬 거 많이 먹으면 배 아프잖아.
아니, 이거 왜 더 먹어요?
나니까 큰 거 하나 먹을 거 먹다가 떨어져서 다 못 먹었잖아. 음. 내일 또 먹자.
응.
응.
아빠, 수박 없으면 아빠가 또 사와.
또 사줄게, 맛있는 걸로.
응. 근데 아빠 왜 이하고 맛있는 거 사주고 그러면 왜, 왜, 아빠 왜 힘들어?
응. 수박이 너무 무거워서 그래. 수박이 엄청 무거워. 나인이만큼 무거워.
아빠는?
응?
아빠는?
그래서 그래.
아빠는?
아빠는 더 무겁지. 수박 들고 오기가 힘든데 그래도 괜찮아. 차에 실어서 오면 돼.
응?
차에 실어서 오면 돼.
응? 어?
응. 여기 떨어진다.
응. 끝. 놓고, 젓가락 놓고.
좀 먹고 싶다.
음, 그래도 지금 많이 먹었어. 박수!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음, 잘 먹었습니다.
응, 크게 해봐.
수박 다 먹고 싶다.
매일 먹자, 내일. 약속! 도장 꽁.
다시 한 번.
그렇지. 응. 도장 꽁.
어, 수박.